신안 비금과 도초 지역의 의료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이송 중 응급조치가 가능한 1004 구급선이 취항했습니다. 구급선은 모두 12명이 승선 가능하고 응급 환자가 발생할 경우 암태 남강에서 비금 도초면까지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어 골든타임 확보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구례군이 구례 오일시장에서 구례모아 플래그십 스토어 개장식을 열고 구례 지역 대표 농특산물 판매에 나섰습니다. 플래그십 스토어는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 지역 대표 상품을 중심으로 브랜드의 성격과 이미지를 극대화한 매장을 말하는 것으로 구례모아 스토어에서는 디지털 기술을 접목해 다양한 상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여수와 경남 남해의 해저터널 건설을 촉구하는 여수시 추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추진위는 국가균형발전과 동서통합, 그리고 경남과 전남의 상생 발전을 위한 유일한 사업이 여수-남해 해저터널이라며 여수시 범시민 15만 명 서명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자 컴퓨터에서도 쉽게 해독되지 않는 포스트 양자 암호의 안전성과 성능을 검증하는 기술 개발을 조선대학교 연구팀이 추진하는 가운데 이 과제가 국책사업으로 선정돼 4년 동안 75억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습니다. 현재 온라인 결제 등에 활용되는 암호와 전자서명은 양자 컴퓨터가 10년 이내에 알고리즘을 해독할 수 있기 때문에 조선대 연구팀은 이를 막을 수 있는 양자 내성 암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